문재인에 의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우리 국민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나라를 지켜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어찌 한 사람 문재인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념의 늪으로 빠져들어가야 하는 것입니까? 오천만 국민이 왜 저 김정은, 김정은 핵무기의 노예로 침몰되어야 하는 것입니까? 우리 국민이 불연히 일어나야 합니다. 여러분들도 다 같은 마음인 줄 압니다. 하지만 어떻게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을까? 어떻게 내 한 사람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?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늘 하실 것입니다. 정말 기가 막힌 소식을 매일매일 우리가 접하고 있는데요. 이 소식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 정말 속수무책으로 발을 동동 굴리며 구르면서 이 나라를 걱정하신 줄 알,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하지만 오늘 너무나 구체적인 애국의 방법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, 팔월 십오일 오후 한 시입니다. 팔월 십오일 오후 한 시, 다음 주 팔월 십오일 오후 한 시에 우리 광화문에 다 집결합시다. 그래서 정말 이 문재인 하야를 앞당깁시다. 또한 천만 서명에 모두 다 동참.